이 바다를 너와 함께 걷고 싶어. 역사 밤바다. 나는 지금 역사 밤바다. 우철쌤의 역사 밤바다. 을미의병이 일어나자 고종을 감시하던 군대가 지방으로 파견됩니다. 전하, 기회는 일본의 감시가 적은 지금밖에 없사옵니다. 지금 속히 러시아 공사관으로 이동하시옵소서. 이 사건을 천팔백구십육 년 아관파천이라고 합니다. 왕이 떠나자 을미개혁이 중단됩니다. 그리고 고종의 명령이 하달됩니다. 경들은 들으시오. 정부를 장악하고 있는 친일 행위자들을 몰아내시오. 이러한 고종의 명령으로 김홍집이 살해당하고 박영효, 유길준 등과 같은 친일 세력이 일본으로 도망갑니다. 이후 고종은 단발령을 철회하니 의롭게 일으킨 군대 의병을 그만 물리도록 하라. 을사의병이 해산되기를 바랍니다. 을사의병이 해산되자 고종은 친미 친러 세력을 중심으로 정부를 구성합니다. 내각체제를 폐지하고 왕권을 강화합니다. 또한 지방행정구역을 이십삼 부에서 십삼 도로 개편합니다. 그리고 개혁을 위해 미국에 있는 서재필에게 귀국 요청을 합니다. 이에 서재필은 조선으로 귀국합니다. 조선으로 귀국한 서재필에게 물어봅니다. 앞으로 우리 조선은 어찌하면 좋겠소? 제가 미국에 있어 보니 미국에는 민중들을 위한 신문이 있었습니다. 민중들에게 여러 소식을 전하고 많은 것을 깨우치게 하니 이 신문이 아직 교육받지 못한 민중들에게 좋은 공부가 될 것입니다. 이리하여 독립신문을 창간하게 됩니다. 이 독립신문의 특징은 한글 버전과 영어 버전 두 가지가 있다는 것인데요. 한글로 쓴 이유는 민중들이 쉽게 읽을 수 있도록 한 것이고, 영어로 쓴 이유는 외국으로, 특히 서양으로 조선의 상황을 알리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서재필은 독립신문에 멈추지 않았습니다. 좀 더 개혁을 위해 또 민중을 교육하기 위한 그런 단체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절실히 느꼈고 개화파 관리들을 설득합니다. 그에 따라 독립협회라는 단체가 설립이 됩니다.
독립협회. 독립협회가 설치되고 대표적인 활동을 설명하겠습니다. 영은문을 철거하고 독립문을 건축합니다. 오른쪽의 사진에서 파란색 네모가 영은문이 있던 자리인데요. 영은문이 있었던 이유는요, 청나라 사신을 이 영은문서부터 경복궁까지 극진히 모시는 곳이었습니다. 즉 영은문이라는 것은 조선이 청나라보다 아랫단계에 있는 국가다라는 걸 인정하는 그런 건축물이 되겠습니다. 독립협회는 이러한 영은문, 우리가 청나라보다 아랫단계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영은문을 철거하고 그 옆에다가 조선은 독립국이다 라는 것을 의미하는 독립문을 건축합니다. 그리고 민중을 계몽하는 활동, 민중을 교육하는 장소로 독립관이라는 것을 설치합니다. 그 다음 천팔백구십팔 년부터 토론회 연설회를 개최하는데 이것을 모든 사람, 만민이 모여서 공동 토론을 한다 하여 만민공동회라고 합니다. 이 만민공동회에서는 교육, 산업진흥, 자주 독립을 주제로 많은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여기까지가 독립협회 활동이고 이제 다시 해외 상황으로 눈을 돌려봅시다. 러시아는 지금 고종을 보호해주는 조건으로 내정 간섭을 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군사, 재정, 돈 분야에 고문, 조언하거나 간섭하는 사람을 파견하여 조선을 간섭했습니다. 하지만 러시아는 뒤에서 일본과 비밀협정을 맺고 있었습니다. 조선을 러시아와 일본이 공동 세력권이라는 것을 인정한다는 그런 협정을 체결하여 일본이 조선에서 활동하는 것을 눈감아 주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러시아는 계속해서 조선의 이권, 이득을 취할 수 있는 권리를 빼앗아갔습니다. 이렇게 러시아가 계속해서 조선을 간섭하고 이권을 빼앗아가자 지식인들이 고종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전하, 러시아와 열강들은 조선의 것을 약탈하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궁으로 돌아오셔서 나라의 기틀을 다시 세워주소서. 이러한 요청들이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자 고종은 궁으로 돌아오기를 결정합니다. 대신 조건이 있네. 내가 궁으로 그냥 돌아가기에는 불안하니 나를 지켜줄 부대를 제대로 갖추면 그때 돌아가겠네. 이러한 조건이 갖춰지자 천팔백구십칠 년 이월 고종은 궁으로 돌아옵니다. 이것을 한자어로 환궁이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경복궁이 아닌 경운궁, 지금의 덕수궁으로 돌아옵니다. 그 이유는 경복궁에서 바로 을미사변이 일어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고종 입장에서는 굉장히 싫었을 겁니다. 그래서 덕수궁으로 돌아왔다. 덕수궁으로 돌아온 고종, 떨어진 조선의 자존심을 세울 방법을 고민합니다. 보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 지금 집 앞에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던 너를 연락했다 할까. 여기까지가 이번 영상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바이바이.